Kim Hwa Hyun의 자기 전 중개사법 한 문제 시간입니다. 법령상 개공의 중개보수 설명 틀린 겁니다. 1번 중개대상물, 권리관계 등 확인에 소요되는 실비 받을 수 있죠. 이건 권리 이전 의뢰인에게 받을 수 있죠. 2번 다른 약정 없는 경우 중개보수 지급 시기는, 그러니까 중개보수 지급 시는 약정이 의무합니다. 근데 약정이 없다 그랬죠? 그때는 거래대금 지급이 완료된 날로 합니다. 즉 잔금 지급일을 말하죠. 3번 주택 외네요. 주택 외의 중개대상물에 대한 보수는 국토교통부령으로 정하죠. 그리고 의뢰인 쌍방에게 각각 받습니다. 4번 개공의 고의 과실로, 개공이 잘못했으니까 보수 받을 수 없어요. 중개의뢰인 간의 거래계약이 해지되면 중개보수 받을 수 없습니다. 5번 중개대상물의 주택소재지와 중개사무소 소재지가 다릅니다. 주택은 대전광역시에 있어요. 사무소는 서울특별시에 있습니다. 계약서를 어디서 쓰죠? 계약서를 대전 그 아파트에 있습니까? 아니죠. 사무소 와서 쓰죠. 그럼 사무소에 걸려있는 중개보수 요율에 따릅니다. 그래서 이거 헛갈리면 안 됩니다. 계약서를 어디서 써요? 사무소 써야지. 그럼 사무소가 다른 경우 주택이 아니라 사무소 소재지 관할 시도 조례를 따른 거죠. 답은 5번입니다. 이거 절대로 헷갈리면 안 돼요. 주택은 대전에 있고 사무소는 서울에 있으면 계약서 어디에 써요? 사무소. 그럼 사무소에 걸려있는 요율에 따릅니다. 네, 왼쪽 영상 클릭하시면 한 번에 끝내는 중개사법 이론 강의 우주 최강 암기법으로 공부할 수 있습니다. 또 오른쪽 영상 클릭하시면 좀비 기출특강 실전편, 기본편 같이 공부할 수 있습니다. 오늘도 고생 많으셨어요. 행복한 밤 보내세요. 굿밤.